안녕하세요, 미남입니다. 많은 분들이 수익을 위해 영상으로 말씀드리는 공략법 자체만 집중하며 들어가시는 큰 실수를 범하고 계십니다. 공략법은 수익과 직결되는 것인데 공략법에 신경을 쓰는 것이 왜 잘못된 것인지 궁금하시죠? 문제는 공략법이나 시스템 베팅을 본인에 맞게 적용하지 않고 그저 하라는 대로 그저 이렇게 하면 되겠지라며 자기 것을 만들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공략법이나 베팅법은 없습니다. 모든 공략법은 장점이 있고 단점이 제각각 있기 때문에 본인 성격과 얼마나 조화롭게 잘 어울리느냐에 따라서 시너지 효과가 결정되는 것이죠. 오늘은 성격 유형에 따라서 장점을 극대화하고 단점을 최소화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마지막까지 집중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본인의 성격이 과감한 성격을 띠고 있는 경우입니다. 보면 과감한 성격을 가지신 분들은 강승부 구간에서 과감한 베팅을 하는 것이 어울리는 편입니다. 과감한 베팅을 하는 것 자체는 문제라고 인식하지 않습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점인 과한 베팅을 조절하지 못하는 부작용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가장 중요한 것은 강승부 구간의 유무를 정확하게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강승부 베팅을 하는 것은 좋은데 강승부 구간이 아닌 곳에서 베팅을 하게 되는 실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특정한 구간에서 파로리 베팅이나 마틴 베팅을 하실 때는 미남 유튜브의 공략법을 두 번 정도 반복 시청하시고 숨겨진 깊은 의미를 파악해 보신 뒤에 시스템 베팅법을 적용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즉 과감하신 성격을 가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강승부 구간의 판단에 많은 시간을 써가면서 판단하셔야 합니다. 판단이 제대로 되었다면 베팅 금액을 올리는 것에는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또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것이 마틴 베팅은 손실 구간에서 복구의 개념으로 개념을 다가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어떻게 금액을 조절하느냐에 따라서 마틴 베팅 또한 공격적인 전략으로서 활용 가능합니다. 울트라 마틴의 경우에는 과감한 성격을 가지신 분들이 강승부 구간에서 중요한 점을 정확히 활용하신다면 적지 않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마틴 베팅을 하시던 중 제대로 된 기회가 보일 경우에는 과감하게 울트라 마틴 베팅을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권투 경기에서 KO 펀치를 날리는 것처럼 단 한 번의 울트라 마틴으로 모든 손해를 뒤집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베팅 금액 설정에 있어 신중한 성격을 띠고 있는 경우 이런 분들은 파로리 베팅을 3단계 이상 진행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무리 강승부 구간이라고 해도 통수회차가 출현하여 미적중이 날 수 있다는 부분을 간과하시면 안됩니다. 우선 이런 성격을 가지신 분들은 한 번의 미적중이 트라우마를 가지게 만들기 쉬운 성격이기 때문에 파로리 베팅을 3단계까지만 적용하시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파로리 베팅이 본인에게 안 맞는다고 생각하시는 경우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증가법 베팅을 제안드리겠습니다. 본인의 성향에 맞게 베팅 금액의 10%에서 30% 정도 퍼센테이지 설정한 뒤에 강승부 구간은 설정한 퍼센테이지 내에서 적당하게 금액을 조절해 나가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분들은 밸런스의 포착으로 급하게 판단을 내리는 것보다는 전체적인 파워볼의 형세와 메타값을 보고 판단을 내리는 유형이기 때문에 플레이 시간을 여유롭게 두고 수익을 천천히 여러 번에 나눠서 가져가시는 것이 어울리는 유형입니다. 본인의 성격이 우유부단한 성격을 띠고 있는 경우 신중한 성격은 고민을 길게 하지만 한번 판단을 내리면 잘 바꾸지 않는 성향이지만 우유부단한 성격은 본인의 판단을 자주 바꾸는 경우죠. 판단이 자주 흔들리시는 분들 주변에는 지인분들이 파볼을 하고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분석 자료보다는 지인분들의 말에 자주 휘둘리게 되는 경향이 있죠. 남의 의견에만 너무 귀를 기울이다 보니까 본인 스스로의 정확한 데이터를 구축하지 못하는 약점이 만들어집니다. 이런 분들의 문제는 일희일비가 심하고 파볼 메타값과 로직 분석이 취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우유부단한 성격을 가지신 분들은 우선 미남 파볼 유튜브 채널을 2시간씩 시청하시면서 보는 눈과 기준을 설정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파볼 분석 하루에 1시간 이상의 시간을 투자하려고 노력하세요. 자신의 판단이 아닌 남의 판단으로 돈을 벌려고 하는 것은 굉장히 틀린 방법입니다. 이상 성격에 따른 파볼 공략법 꿀팁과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처음에는 본인의 성격 유형에 맞는 파볼 공략법대로 하시되 실력이 향상되면서 약점은 점점 보완하고 강점만 남겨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특정하는 유형에 구애받는 것이 아닌 자유자재로 파볼을 하고 있는 자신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영상은 영상일 뿐입니다. 인터넷 강의 좋지만 궁금하거나 이해 안 되는 건 저한테 카톡으로 꼭 물어보고 배워가십시오. 그게 다른 사람보다 한 발자국 더 가는 길입니다. 이상 미남이었습니다.